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. 나는 상처를 쉽게 받는 스타일이고 좋으면 너무 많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그런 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벌써.
너무 빨라. 진짜 깊게 좋아하나 보다.
그래, 너무 빨라.
내가 저렇게 안 가르쳤는데.
이게 더 이상 좀 오빠가 내가 좋지 않은데 만나고 있는 거면.
진짜 좋아하나 본데요, 근데.
너무 순진하고 순수하다.
난 자신이 없어. 난 자신이 없어.
어? 어?
아, 무슨 말인지 알아.
아니, 그러니까 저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.
솔직하게 얘기하네.
어?
뭐야?
아니 지금 마지막 장면에서 지연이가 눈물을 훔치는 것 같은데.
이제 우는 거야?
이건 뭐 그냥 예상인데 지연이는 계속해서 표현을 하는데 상대방 남자가 그냥 표현을 안 하고 재밌지 즐겁지 뭐 그런 얘기만 하니까 나만 그러니까 자존심도 상하는 것 같고 이럴 바에는 나는 더 이상 뭐 그런 게 아니고.
모르겠어. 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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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어. 멘붕이 온 것 같아가지고 지금.
나는 지금 많이 좋고 근데 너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서 나는 자신이 없어지고 있어를 돌려서 말한 것 같아서 그게 속상해서 눈물이 난 것 같아요.
그 마지막 대사의 감정 표현이라든가 어떤 대사 내용이
대사.
역시 연기
대화 내용이
대화 내용이라고 해주세요.
그게 약간 그 자기 감정에 취해서 하는 것 같으니까 그게 눈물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
만약에 남자가 나는 널 동생 이상으로 본 적이 없는데.
아, 그런 표정이었어요, 마지막에. 약간 주춤하면서.
이래버리면 진짜.
그래서 나는 개인적인 생각인데.
<laughs> 지금 나 경고 주셨어. 희철이 너 그거 아니야.
이런 걸 보니까 아니 그냥 내가 좀 더 잘해야 되겠다. 막 이런.
이분이 더 가슴이
아니 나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데.
내 딸의 남자들 시즌 2!